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란다에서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란다에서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 오늘은 삼지구엽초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꽃말이 비밀과 회춘이에요. 이 꽃말하고 좀 연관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음양곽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력이나 위장기능 강화나 또 혈액순환, 기순환에 좋다고 하는데 또 잘못 먹으면 부작용이 있다고 하니까 잘 알아보시고요. 관상용으로 키우는 이런 삼지구엽초도 식용으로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관상용으로 기르기 때문에 예쁜 것 위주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횡성에 있는 지인의 산에 놀러 갔을 때 삼지구엽초 꽃을 봤거든요. 노란색에 좀 예쁜 꽃을 봤었는데 집에서 기를 수 있는지 그건 모르고 그냥 산에서 어머 꽃이 너무 이쁘다, 뭐 나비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또 삼지구엽초를 키우다 보니까 산에서 자라는 실물을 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삼지구엽초는 매자나무과의 여러 해살이 풀인데 중북부 지방이나 이북 지방에 주로 자생을 하는데 온도가 낮은 고산 지역을 좋아하고 부엽질이 많은 토양에서 자란다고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사토에만 기른 적도 있고 마사토와 동생사를 섞어서 길러도 보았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마사토에만 썼을 때는 물 빠짐이 좋아서 물을 자주 줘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동생사나 녹소토를 같이 섞어서 쓰면 조금 물 관리에 조금 여유를 가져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삼지구엽초라는 이름은 원가지에서 가지가 세 갈래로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요 가지가 또 다시 세 갈래로 갈라져서 총 9개의 잎이 나는데 그래서 삼지구엽초라고 이름이 불려진다고 하고요. 꿩의 다리 꽃과도 좀 비슷하게 생겨서 혼돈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매화 삼지구엽초도 이게 꿩의 다리인가 삼지구엽초인가 헷갈리는 그런 아이도 있기는 한데 한번 또 잘 찾아보고 이름을 알아봐야겠어요.
이 삼지구엽초의 이름이 다 따로 있거든요. 꽃 모양이 정말 여러 가지예요. 색깔도 여러 가지고, 화면에 보시면 삼지구엽초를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는데 주변에 갖고 계신 분들 거하고 제 거하고 좀 보이는 대로 또 촬영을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삼지구엽초 <laughs> 이름은 따로 잘 모르겠어요. 아직 저도 삼지구엽초에 관심을 가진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이름을 알고 키우면 정말 더 좋은데 이름을 알 수가 없네요. 그래서 저도 이 삼지구엽초에 대해서 좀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고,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때는 이름도 함께 소개를 해 드릴게요. 이 삼지구엽초를 키우는 재미가 정말 쏠쏠한데 상록성도 있고 겨울에 잠을 자서 또 봄에 새싹을 피우는 그런 아이도 있고, 종류에 따라서 뿌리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약간 알뿌리 같이 생긴 아이도 있고, 그 다음에 좀 뿌리줄기라고 하나요? 뿌리가 좀 굵어서 알뿌리처럼 생긴 그런 뿌리도 있고요. 번식은 포기 나눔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씨앗 번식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씨앗 번식은 제가 아직 해보지를 않았고요. 포기 나눔은 가을이나 이른 봄에 뿌리 부분을 좀 나누어서 심어 놓으면 또 자연적으로 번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포기 번식도 가능하고 씨앗 번식도 가능하니까 처음에 기르실 때는 작은 포트 데려오셔서 또 번식되는 그런 재미도 느끼시고, 새싹이 돋고 또 꽃이 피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아, 예쁘다 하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재미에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간단하게 삼지구엽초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